자, A랑 B를 이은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XY축과 만난대. 자, 이것도 어려워 보이지만 얘네 X축과 만나거나 Y축과 만나는 걸 우리가 뭐 절편이라고 하지 않냐? 우리 뭐 직선의 방정식에서 X절편, Y에다가 뭐 0 넣어주면 되고 Y절편이면 뭐 X에다가 0 넣어주면 되고 뭐 그런 거 아니겠니 얘들아? 일단 이 문제는 아니 뭐 2,2랑 마이너스 4,4가 지름이니까 너희가 중점이 중심인 건 알잖아. 중점은 3, 마이너스 1이 중점이고 그럼 3, 마이너스 1이랑 얘랑 거리 구하면 반지름이니까 루트 10 나오지 않아? 그러니까 뭐 그냥 뭐 원의 방정식 구하는 건 거의 공짜로 그냥 먹는 것이고. 이거 괜찮니? 너희가 얘들아 이렇게 생각하면 돼. X절편? 야, X절편 뭔데? Y에다 0 넣어. Y에다 0 넣어. 그럼 여기서 X값 몇 개 나와? 두 개 나오겠지. 얘들아, X값 두 개 나오겠지. X값 두 개. 현의 길이니까 뭐야? 베타 마이너스 알파 구하는 거야. 두 근의 차. 얘들아, 이게 x제곱에 마이너스 6x는 0이잖아. 맞아? 그러니까 0이랑 6. 물론 이건 인수분해가 되니까 길이가 6인 거지. 길이가 6. 이거 괜찮니? 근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돼도 너네 풀 수 있지. 아, 알파 더하기 베타가 6이고 알파 베타가 0인데 우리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고 싶습니다. 이거는 베타 더하기 알파 제곱에서 4 알파 베타 빼니까 36에서 0 빼니까 루트 씌워주면 6입니다. 얘들아, 학교 시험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게 나올 수도 있어. 자, 마찬가지로 얘들아 y절편 구하게 되면 y절편 아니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원이 이게 만나는 거잖아. 그럼 또 두 근의 차 구하는 거잖아. 뭐 여기도 똑같이 그냥 알파 베타라고 하자. 뭐 감마 델타라고 하기도 할 수도 있지만 그럼 x에다 0 넣어주면 얘들아 파란색 원에 x에다가 0 넣어주면 이거잖아. Y 더하기 1에 제곱이 지금 1이고 y제곱 더하기 2y 뭐 이건 인수분해가 다 되네. 여기가 마이너스 2랑 0이니까 거리가 2 나오지. 6 더하기 2니까 8. 요거는 좀 이제 생소할 수는 있으나 한번 들어보고 따라 해보면 좀 할만한 문제가 될 거야. 네, 뭐 우리 하던 절편 구하듯이 해주면 돼.